안녕하세요. 청춘복덕방 정순재 차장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경기도 파주시 아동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금촌역 700m 도보 10분 거리예요. 근처에 하나로마트가 있어 장 보기도 편해요. 마당이 정말 큼지막하네요. 건물은 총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테라스는 2개예요. 영상에서는 테라스 하나가 막혀 있지만 대략적인 모습은 볼 수 있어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층별로 살펴볼게요. 이곳은 뒷문으로 가는 곳입니다. 공간이 넓어 분리배출용 쓰레기통이나 정원 관리 용품을 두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커다란 와인셀러가 너무 예쁘네요. 벽면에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마루와 어울리게 우드 인테리어와 주황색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더 집이 따뜻해 보이고 안정감이 있어요. 3구 인덕션 시공되어 있어 한 번에 다양한 요리하기 좋아요. 거실 그림 같은 통창으로 시공되어 채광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높은 층고가 정말 예술이네요. 뷰가 정말 너무 예쁘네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창문이 정말 너무 예뻐요. 인터폰 보일러 조절기 전원 스위치 벽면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세탁기와 청소용품 보관하기 좋은 공간도 있어요. 1층 욕실입니다. 인테리어가 흠잡을 곳 없이 너무 예쁘죠? 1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 시원해요. 이제 2층으로 가볼게요. 2층 첫 번째 방은 거실이 보이는 방이에요. 아이 방으로 사용하면 애들이 정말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거실과 마당이 보이네요.
2층 욕실입니다. 1층과 같은 디자인의 욕조가 추가로 시공되어 있어요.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1층 방과는 또 다른 느낌이죠? 마지막 3층을 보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테라스입니다만 막혀있네요. 3층에 있는 방은 다락방입니다. 방과 이어진 두 번째 테라스입니다. 공간이 큼지막하고 바로 앞에 산도 있어 view가 좋아요. 아까 입구가 막혀 있었던 곳의 테라스입니다. 오늘 보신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가격과 최소 입주금 문의는 상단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